아, 네. 제가 오늘 찍어볼 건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입니다. 스크립트. 스크립트. 자, 원래 이렇게 되시면 안 되는데. 얌마, 왜 안 나가죠? 아, 뭔 줄 알겠다. 뭐, 뭐, 이런 창이 짜샤. 나의 스킬이다, 짜샤. 응, 나의 스킬. 모두 닫기. 안전모드 꺼야 돼. 그래야지 스크립트가 돼가지고. <clears throat> 실제 스크립트가 되더라고요. 이게 왜 안전모드? 자, 아무튼 여기 무슨 창이 떠야 됩니다. 창. 그래야지 할 수가 있어. 왜 안 되냐? 되라 되라 됐다. 자, 이 평지에서 이걸 해줍니다. 뭐냐? 어, 뭐지? 자, 으아. 어, 아, 스크립트 제목은 나루토입니다. 나루토 스크립트. 나루토 스크립트입니다. 나루토. <clears throat> 나루토 스크립트. 됐다. 상다다. 됐다. 원래 이렇게, 어, 됐다. 자, 써봐. 써봐. 뭐 장난치는 거야, 지금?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나루토 스크립트는요, 딱 터치하면 순간 렉 걸리면서 이런 게 생깁니다. 이거는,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거는 엄청나게 파괴력을 가진 그런 거죠. 우와, 낯선 소리가, 오예. 이런 것들은, 자, 잘 보세요. 이런 것들은, 음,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, 이런 것들은, 이거는 뽕 개구리 격투 뽕. 그리고 이거는 우와, 초대용 나선환. 이건 대용 나선환. 아마 이것도, 이건 나선환이네. 아니, 그냥 이게 제일 좋은 어, 이게 왜 제일 안 좋아? 이거 쓰면 이거 와 간다. 자, 영상 마치죠.